여러분 반갑습니다. 사학과 사강의 강의를 맡은 고수남 선생님입니다. 어, 이번 자소서 예시를 보여드릴 건데요. 어, 식사과 같지만 독도 영유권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독도 영유권 부분은요, 아직까지 해결되지 않은 진행되고 있는 우리의 아픈 역사입니다. 여러분이 정말 사학과 진학하신다면 꼭 이 문제 해결해 주시고요. 어, 깊이 있게 연구해 주세요. 자, 그럼 먼저 우리 자소서, 사학과 관련된 자소서 일 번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따라 보세요. 한국사와 사회문화 시간에 일본의 그릇된 역사의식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중 독도 영유권 문제는 이제는 식상하기까지 한 이슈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주장에 대한 명확한 반론을 수업 시간이나 교과서를 통해 배울 수 없어 답답했습니다. 역사는 기억입니다. 정당하게 기억된 자료들을 찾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외교부 독도 사이트에 독도에 관한 열다섯 가지 일문일답을 통해 역사적, 지리적, 국제법적으로 독도가 명백히 우리 영토라는 지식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일본의 주장에 대한 외교부 대변인의 성명들을 읽어보는 것은 흥미로웠습니다. 독도 관련 공부를 하면서 세종실록 지리지, 신증 동국여지승람, 동국문헌비고, 은주시 청합기 등 독도가 우리나라의 영토임을 밝힌 한자와 일본어로 된 옛 문헌들을 직접 해석하고 싶다는 욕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아울러 카일로 조약이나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 같은 국제적인 사건들이 독도의 영유권 문제에 어떤 영향을 끼쳤는지 명확히 알게 되었습니다. 일본은 독도의 엄청난 경제적 가치와 함께 국내의 정치적 이슈 문제 등으로 끊임없이 독도가 자신의 영토라고 주장합니다. 독도 관련 자신들에게 불리한 역사적 자료들은 검게 칠하거나 훼손하여 대중들에게 공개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양심적인 일본의 학자들은 독도는 한국 땅이라는 선언을 신변의 위협 속에도 지속하고 있습니다. 진실을 알리고 밝히는 일이 학자들의 몫이며 그것이 진정으로 자국을 사랑하는 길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제가 역사학자가 되고 싶고 독도 문제에 관심을 갖게 된 것 또한 같은 이유입니다. 역사를 바로 알리고 지키는 것은 현재와 미래의 정의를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왜곡된 역사가 저절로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세상은 결코 저절로 좋아지지 않는다. 에릭 홉스봄의 말처럼 의지적인 노력과 관심이 있어야만 합니다. 저 또한 우리 문헌들을 탐구하고 조사하는 역동적인 역사가 되어 좋은 세상을 만드는 가치 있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자, 지금까지 일 번 부분인데 어떤가요? 독도 문제 너무 식상한 것 같지만 자세히 보면 독도에 가서 깊이 공부한 학생이 적습니다. 아, 이 친구 같은 경우 정말 많은 공부한 거 보여지시죠? 여러분들도 어떤 사학과에서 관련 역사적인 내용을 정리할 때요, 단편적인 내용을 적지 마시고요, 깊이 있는 내용을 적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어, 활동에 관한 부분 말씀드려볼게요. 두 번째 자소 예시입니다. 사회탐구 시간에 등장하는 역사적 문헌들을 단순히 암기하는 것이 아니라 원문을 찾아보고 그 의미를 기록하는 활동을 하고 싶었습니다. 역사상 위대한 인물들이 작성한 문헌들이 세상을 어떻게 변화시켰고 인류의 삶에 어떤 공을 하였는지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종교개혁의 발단이 된 마르틴 루터의 구십오 개조 반박문, 신대륙 최초 헌법, 메이플라워 서약, 미국의 독립선언문과 프랑스의 인권선언문 등의 내용을 실제로 읽어보는 것은 지식의 폭을 넓혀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윌슨의 십사 개조 원칙과 히틀러의 이십오 개조 강령 등을 보며 국가 지도자의 사상과 가치관이 국민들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해 고민해 볼 수 있었습니다. 뮌헨 협정과 유엔 헌장을 보면서 평화를 위한 인류의 노력 또한 엿볼 수 있었습니다. 세계사를 움직이는 문헌을 탐구하면서 우리는 왜 과거의 경험과 사건에 주목하는지에 대해 나름의 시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과거를 통해 현재를 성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시대가 아무리 변화해도 사람들이 추구하는 보편적인 가치들은 변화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자유와 행복 추구이며 평등과 공정한 사회를 꿈꾸는 것입니다. 그러한 가치를 지켜내려 한 과거의 모든 행동과 기록들은 현재의 우리에게 북극성과 같은 길잡이가 되어 줄 것입니다. 여러분, 사학과는 배고픈 학문이라고 하죠. 하지만 정말 멋진 학문입니다. 여러분, 한번 역사를 통해서 현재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를 연구하고 또 밝혀주는 그런 멋진 사학학사로 성장하실 바라겠습니다. 사학과 사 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고수남 선생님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러닝폼.